제가 생각하기에 우리에게 고려란 무엇일까? 우리는 지금 우리 민족이 하나의 나라를 만들고 있다는 걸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언제 이 통일의식을 갖게 됐을까? 고구려, 백제, 신라로 나뉘어졌던 이 삼국이 어, 언제 한 개, 하나의 나라로 됐을까 하는 이 어떤 통일의 과정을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신라가 삼국 통일을 했어요. 그런데 이백 년 정도 지난 다음에 갑자기 후백제, 후고려가 등장해요. 이거는 그 지역 사람들이 아직도 어, 이 후백제, 후고려라는 그, 그, 뭐 선동일 수도 있지만, 어, 아주 밑바닥, 밑바닥에 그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뜻해요. 궁예나 견훤이 갑자기 거기서 후고려, 후백제를 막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야, 그게 도대체 뭐야 이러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국 분립의식 이런 것이 신라가 삼국통일한 이후 한 이백 년, 이백삼십 년 정도 갈 때까지 계속 남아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이 분립의식을 완전히 없앤 게 고려예요. 이 후삼국을 통일하고 고려에서 함께 섞인 거죠. 이게 섞이면서 아, 내가 백제 후손이야 라는, 뭐 고구려 후손이야, 신라 후손이야 라는 생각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점점 묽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남아있는 게 그 무신난 일어난 다음에 뭐 고구, 백제 부흥운동, 신라 부흥운동, 고구려 부흥운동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아주 그 약해졌지만 그게 그대로 남아있었다는 건데, 이게 언제 없어지냐면은요, 몽골하고 전쟁을 하고 몽골하고 전쟁이 끝난 다음에 삼국사기하고 제왕운기에서 동시에 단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단군은 삼국시대에는 잊혀졌던 존재예요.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단군을 자기 위에다 올려놓은 적이 없어요. 잊혀진 거죠. 저 북쪽에 있다가 그냥 망한 나라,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 삼국의 건국설화를 보면은 다 시조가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단군하고 연결되는 나라가 없어요. 그런데 고려시대에 이 삼국 앞에 단군이라는 존재를 놓으면서 이게 하나라고 하는 이런 역사의 틀을 이때 만든 거예요. 이게 가능했던 거는 삼국 분립의식이 아주 묽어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한편에서는 그나마 있었던 그런 분립의식을 없애면서 우리가 하나의 민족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하는 거고, 자, 그래서 어떤 정치적인 통화, 통일은 삼국통일, 신라의 삼국통일로도 되고 고려의 후삼국통일로도 되지만, 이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모두 하나라고 하는 이런 생각은 고려 후기에 가서 가능한 일이고, 이거는 고려가 우리에게 남긴 유산이죠. 그랬기 때문에 어, 우리 역사의 시작은 단군이 만든 조선이야 라는 것이 이제 고려 후기에는 아주 상식처럼 돼버리고, 그랬기 때문에 고려가 망하고 새 나라를 만들었을 때 사람들에게 조선이라는 국호가 너무나 당연하게 온 거죠. 조선은요, 고려 사람들이 만든 나라예요. 이거는 딴 데서 누가 와서 만든 게 아니고 고려 사람들이 살다가, 아, 이 나라 가지고는 안 되겠다. 어, 이게 뭐, 뭐, 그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정치적인 이해관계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다 지나고 나서 전체적으로 이걸 이제 조감해 보면은 왕조가, 고려라는 그 왕실이 고려라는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 크기를 감당하지 못할 정도가 됐다. 이거 왕실은 그대로인데 나라가 커진 거죠. 경제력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의 어떤 그 지적인 수준도 높아지고 뭔가 요구하는 것도 더 많아지고, 마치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중학교 때 교복이 그 작아지는 것 같은, 그러면 당연히 교복을 큰 걸로 새로 사 입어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고려에서 조선으로의 그 이행은 어, 사회의 변화와 발전에 어, 따른 당연한 결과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천구백팔십 년에 대학 들어갔는데 사 학년 때쯤에 뭔가 결정이 안 돼서 대학원에 갔죠.
음,
가서 고려시대사를 전공했다 하겠다는 생각은 그때부터 했는데 약간의 사심도 있었고 공부하는 사람이 참 없었어요.
음, 음, 음,
어, 왜 이렇게 고려시대 공부를 안 하지?
음, 음,
이런 생각이요. 그때는 오히려 어, 조선시대 한 사람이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고대사를 했고 근대사, 현대사 공부를 막 어, 하고 있을 그 무렵이에요.
음, 음, 음,
아직 근현대사가 역사야? 이렇게 생각할 때, 특히 해방 후 현대사는 그거는 역사가 아니고 그건 사회과학 하는 사람들이, 뭐 정치학이나 사회학, 경제학 하는 사람들이 공부하는 거고 이러고 있을 때죠. 그런데 제 한 삼 년, 사 년 선배들부터 어, 그분들이 원래는 조선 후기를 공부하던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조금 더 시대를 연장하면은 개항기가 되고 어, 천구백십 년 이전까지 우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잖아요. 어, 개항부터 한일 합방까지 근대 초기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연구한 사람들이 그 다음 많았어요. 그러니까 조선시대 많고 고대사는 뭐 전통적으로 많았고 그 다음에 개항기를 공부한 사람들이 있었고 고려시대에 공부하는 선배들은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저도 저를 몰랐는데 어, 뭐랄까 좀 형식적인 평등함? <laughs> 제가 나름대로 균형을 그렇게 맞추고 살았더라고요. 어, 저, 저건 왜 저렇게 적지? 어, 그냥 이런 생각이요. 그래서 고려시대가 왜 이렇게 적지? 이건 부당해. 어, 조선하고 고려는 똑같은 오백 년이니까 연구자도 똑같아야지. 고려시대 논문 읽으면 재밌었어요.
음.
어, 그 당시에 조선시대 논문들은 어, 사-, 연구 성과가 상당히 오래 축적이 되다 보니까 좀 깊이 들어가고 어, 그랬거든요. 근데 고려시대 연구는 아직 연구자가 많지 않아서 이 연구의 깊이가 그렇게 들어가질 못하고 있을 때예요. 그 대신에 좀 이렇게 큰 주제를 가지고 틀을 만들어가는 이런 연구를 할 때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주제를 깊이 파들어가는 연구와 이건 조선시대고, 고려시대는 좀 넓은 주제를 가지고 자기 틀을 만들어가는 연구와 자연스럽게 이 두 가지가 대비가 됐는데, 그 중에 제 취향은 고려시대의 큰 주제를 가지고 틀을 만들어가는 이쪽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이제 연구의 역사, 연구사라고 하는데 이 연구사에 그럴 만한 이유가 하나가 있습니다.
음. 음.
우리가 어, 과거 역사를 연구한다고 하는 건 대체로 근대에 들어와서 한 일이에요.
음.
근대 역사학이 들어오면서 어, 과거 역사를 이제 좀 더 체계적으로 학문적으로 연구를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근대 역사학의 시작이 어, 일본인들에 의한 식민사학에서 시작됐단 말이에요.
음.
식민사학의 어, 일차적인 목표는 식민지 지배의 정당성을 어떻게 역사적으로 증명하느냐 하는 데 있었고, 어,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두 시기에 집중을 했습니다.
음흠.
어, 첫 번째가 한국 고대사에 집중했어요. 임나일본부설을 비롯해서 한국 역사의 출발이 어, 타율적인 중국의 한사군, 또 임나일본부 이런 것에서 시작됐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려고 했고, 그래서 고대사 연구에 집중을 했고, 또 한 가지는 조선시대사 연구였어요.
음.
이거는 어, 자기들이 직접 당면한 한국의 형시, 현실이 조선이기 때문에 이 조선이 왜 식민지가 될 수밖에 없었는가 하는 걸 이야기를 해야 됐죠. 그래서 식민사학의 주된 관심사가 한국 고대사하고 조선시대사 두 분야였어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에서 이 식민사학에 대응하는 사람들은 식민사학을 놓고 그걸 비판하는 방식으로 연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식민사학에서 고대사를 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걸 연구해서 그게 아니라고 증명을 하고, 조선사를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걸 연구해서 이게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식민사학도 그렇고 민족주의 역사학도 그렇고 전부 고대사하고 조선시대사에 집중이 됐는데, 가운데는
공백이 됐네요.
그렇죠. 양쪽 다 이 가운데 시기 고려사가 공백이 됐어요. 이런 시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식민사학도 꽤 오랜 그, 어, 뭐랄까, 역사를 가지고 있고, 이거에 대응하는 한국의 민족주의 역사학도 해방 이후까지도 이게 계속되거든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민족주의 역사학이 이제 다시 부흥을 해서 어, 식민사학을 극복한다고 했을 때 역시 고대사하고 조선시대사에 집중이 되고, 그게 굉장히 오래 갔어요. 자, 이제 이런 사이에 자연스럽게 공백이 된 점이 하나가 있고요. 우리 교과서에 장희빈 이름 안 나와요. 그런데 <laughs> 장희빈 모르는 한국인 없어요. 이게 다 어디서 배운 걸까요? 자, 이런 요새는 이제 역사 컨텐츠라고 한 것들이 주로 조선시대사를 소재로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대중적인 관심도 고려가 받지를 못하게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역사의 무대가 북한에 있는 거예요. 개성도 개성이고, 대체로 고려시대 어떤 중요한 사건이 일어난 데가 개경, 개경, 평양, 뭐 전쟁을 하게 되면 전부 지금 평안도, 함경도 이렇단 말이에요. 확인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료가 적으면 이 사료를 현장으로 보완할 수 있, 있는데, 고고학 발굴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형을 하거나 전쟁 그러면은 가는 길을 정말 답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보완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불가능해요. 이거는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유물이 정말 안 남아 있어요.
네, 유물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것도 고려사 연구가 좀 부족해지는 이유가 되죠. 그래서 이런 수많은 이유가 있어요. 고려시대 연구가 안 될 이유가 수, 많은데 고려시대 연구가 제대로 될 이유는 <laughs> 하나도 없어요. 이걸 우리 옛날에 이랬어 라고 하는 것들이 되게 언제까지 올라갈까 하는 거죠. 제가 볼 때는 대체로 아주 특별한 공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십칠 세기 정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천육백 년대. 그러니까 조선도 후기예요. 임진왜란 병자호란을 거친 다음부터 조선 사회가 급격하게 변화하는데 이 변화한 모습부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의 처음이라는 거죠. 그때가 마침 제가 우스개로 하는 얘기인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에요. 담배가 그때 들어오거든요. 그 이전 역사는 잘 몰라요. 이건 꼭 고려의 역사가 아니고요. 조선 전기까지도 고려의 그 분위기가 이어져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죠. 왕조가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의 삶이 확 바뀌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시차가 있죠. 왕조 바뀌고 그 왕조를 만든 사람들이 자기 의지에 따라서 이 사회를 바꾸려고 무진 노력을 해요. 성리학으로 이 사회를 지배하기 위해서 이걸 이제 교화라고 불렀죠. 백성들을 교화시켜서 가르쳐서 억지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가르치는데 이게 안 먹혀요. 어, 이 시간이 이제 조선 전기 한 이백 년 이상이 걸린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역사는 되게 조선 후기 이후 것이다라는 거고, 그 이전에 어땠는가 하는 것은 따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건 고려와 조선 전기 쪽에 있다고 하는 거죠. 정치사에서는 고려 조선을 나누지만 정치사 이외의 모든 역사는 왕조의 변화 때문에 바뀌는 게 아니니까 그 앞의 역사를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그 앞의 역사를 어떻게 공부를 할까? 이거는 정말 연구의 공백. 다들 조선을 위로 막 올리면 그게 고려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 고대 삼국을 아래로 쭉 연장하면 그게 고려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고려라고 하는 나라가 갖고 있는 독특한 그것, 아까 말씀드렸던 외왕내제와 본관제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그 사회가 있는 거죠. 음, 그 발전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굉장히 긴 시간을 두고 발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역사의 발전이라고 하는 거는 한 사람이 자기 세대에 느낄 정도의 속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사는 동안 아, 우리 역사가 발전했어? 이렇게 느낄 사람은 없습니다. 이건 굉장히 장기적인, 예를 들어서 고려가 건국되었을 때와 고려가 망할 때 이 사백칠십여 년 동안에 무슨 변화가 있었을까?
음. 음. 음.
그러면 어, 변화가 있고 그것이 어, 반복되는 걸까, 퇴보한 걸까, 발전하는 걸까?
음.
그러면 아, 그건 발전한 거야.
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어느 한 사람의 평생 동안 어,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이 더 난데?
음. 음.
이렇게 생각하기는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발전을 한다고 하는 것은 배워서 아는 거고, 공부했을 때 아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믿음의 문제도 있어요.
그러네요. 음. 음. 음.
역사가 발전한다는 믿음이 있어야만 나의 무언가를 위한 노력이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음.
역사가 반복되는 거라면 내가 죽어라고 일하는 거는 이거 도대체 뭘 위한 건가?
음. 음. 음.
그렇잖아요.
음.
우리가 한 개인 개인은 그래, 나는 우리 저 가족 먹여 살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야.
음.
나는 뭐 좋은 차 살려고 열심히 일하는 거야 라고 하지만 어, 수많은 사람들이 몇 천만 명이 그런 개인적인 노력을 했을 때 이것이 합쳐져서 뭔가 우리 사회를, 우리의 인류의 생활을 조금 더 나아지게 하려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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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야, 소용없어.
음.
어차피 반복돼.
음. 음. 음.
이 사람들의 노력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래서 저는 어, 공부를 하면 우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역사는 발전한다.
음.
어, 신분제 없어진 거 봐라. 당신들이 지금, 어, 지금 그렇게, 어, 신분에 제약 없이 살고 있지만 몇백 년 전으로 가봐라. 당신이 양반들 가능성이 얼마나 되냐. 그걸 없애려고 조선 후기 노비들이 얼마나 참 자기 목숨을 바쳐서 싸웠어요. 도망도 가고 거짓말도 하고 막 이러면서 신분 상승을 한 거잖아요. 이런 노력 때문에 신분제가 없어졌는데 이거는 틀림없이 발전이라고 해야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발전은 내가 경험하는 게 아니다. 경험하는 그 스케일보다 훨씬 이건 큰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경험하지 못하는데 뭔가 있는 거라면 그거는 배워서밖에는 모르는 거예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제가 이 한국사에 대해서 또는 고려시대사 역, 고려시대 역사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지식이 제 개인적인 거, 개인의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해요. 깊은 산골에서 혼자 독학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 이 어떤 교육 시스템 속에서 어, 대학에 들어갔더니 훌륭한 교수님들 계셨고 그분들한테서 배웠고 어, 좋은 동료들, 선후배들하고 또는 같은 동료 학자들하고 같이 그 서로 대화하고 토론하면서 이 지식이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같이 만들어간 거고 그러면서 이 지식이 생긴 거예요. 이게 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는 어, 당연히 공유해야 되는 거죠. 그 제 지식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는데요. 이걸 알릴 방법이 참 마땅치가 않아요. 음. 전 같으면은 역사 대중서라는 걸 썼을 거예요. 어, 그런데 문제는 책을 다 안 읽으세요. <laughs> 책을 정말 안 읽습니다. 어, 그 대신에 다 뭘 보냐면 유튜브 같은 이런 그, 저 인터넷에서 이런 짧은 지식 이런 거를 이제 지금 많이 그 즐기는 거죠. 이 인터넷상의 한국사 지식의 수준을 좀 전반적으로 높이면서 어, 역사 대중서를 대신할 수 있는 수단으로 이걸 활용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여기에 또 한 가지 바람은 지금 한국사를 공부하고 싶은 젊은이들이 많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공부를 해서 나중에 한국사 연구자, 그러니까 교수가 될 길이 점점 막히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한국사를 공부한 사람이 없어지면 어떻게 하나? 그럼 그렇게 처음부터 네. 교수 될 생각하지 말고 음. 유튜버로, 어, 이걸 꼭 유튜버라고 하는 게 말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음. 아무튼 이쪽으로 자기의 그 진로를 정하는, 음. 그러면서 한국사 공부를 계속하는 후속 세대, 이 학문 후속 세대의 하나의 그 갈 방향이 여기 있지 않겠나 음. 하는데, 누군가가 좀 길을 열어주면, 그래서 이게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면 따라오기가 쉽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